아이 참, 형, 데드리프트 죽어라 하는데 등 근육이 안 늘어요. 힝.
항상 뭔가 어물쩍 넘어갔던 운동, 데드리프트. 결론부터 바로 알아보면 근성장, 비대를 목표로 한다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메인으로 진행한다는 건 맞지 않아.
인터넷에서는 초보자는 3대 운동만 하라고 하던데요.
그건 맞는데 3대 운동은 근비대의 기준이 아닌 것도 알고 있니? 벤치, 데드, 스쿼트는 실제 파워리프팅 종목이기도 해. 아봉이는 근육 크기를 키우고 싶은 거지. 근비대 훈련의 가장 첫 번째 원리가 뭔지 아니? 집중 타겟, 즉 고립이야. 이게 운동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의 지표이기도 하지. 아봉이 너 전에 풀업하는데 전완근만 펌핑됐던 거 기억나니?
네, 형. 집에 갔는데 아순이가 팔 운동 잘했다고 해서 현타 왔었다고요.
맞아. 목표 근육을 타겟하지 못하면 운동을 제대로 했다고 하기 힘들지. 아봉아, 데드리프트 했을 때 펌핑이 어디에 들어갔는지 기억하니?
네, 엉덩이, 아니, 광배근인가? 잘 모르겠어요.
맞아. 데드리프트는 특정 근육을 타겟해서 하는 운동이 아니야. 물론 고수들은 기립근 깊숙이 자극을 꽂아 넣기도 하지만 일반적인 수준에서는 높은 무게로 그 정도까지 디테일하게 자극을 주는 것은 쉽지 않지.
휴, 맞아요. 자세 신경 쓰는 것만 해도 집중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
결국 데드는 고립보다는 몸 전체에 텐션을 주고 수행하는 스트렝스 훈련이라는 거야. 스트렝스로 몸을 키운다. 이건 지름길이 아닌 걸 아붕이도 알지.
네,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형, 그런데 우리 헬스장에 몸 좋은 형들은 다들 데드리프트를 하는 것 같던데 힘자랑 하려고 하는 건가요?
주위에 여자가 있을 땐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진짜 장점은 따로 있단다. 힘이 세지고 호르몬과 협응력에 도움이 되지. 스트렝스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몸의 큰 근육을 대부분 써서 훈련하기 때문에 세질 수밖에 없겠지. 데드리프트를 저중량 고반복하진 않으니까 말이야.
맞아요. 아순이도 제 엉덩이가 커서 좋다고 했어요. 힛.
맞아. 허리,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까지 소위 말하는 큰 근육을 다 참여시켜서 동시에 강하게 움직일 때 테스토스테론은 가장 많이 분비되기 시작해. 이건 본인 기준으로 1RM의 70% 이상 강도가 필수지.
오, 테스토스테론이 나오면 근육이 확확 크는 거 아닌가요?
호르몬 얘기는 깊이 파고들면 끝이 없지만 결론적으로 이런 훈련은 반복하면 평소에도 본인 기준보다 아주 약간 높은 수치를 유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호르몬은 여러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근육 성장이라고 딱 잘라 말하긴 어렵지만 활력 같은 부수적인 도움도 확실히 있지. 이건 스쿼트도 거의 동일한 효과를 준다고 해.
아하, 그러면 안 하기도 애매하네요. 이거 참. 그런데 협응력은 뭐예요? 많이 들어봤는데.
협응력이란 신경, 근육 등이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인데 쉽게 말하면 내 몸 자체의 팀워크가 좋아진다고 보면 돼.
전에 아붕이 너 벤치프레스 할 때 팔 부들거리던 거 기억나니?
네, 스미스에선 60kg도 잘 드는데 일반 벤치로 가니깐 40kg 드는 것도 부들거려서요.
응, 그때 빈봉이었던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이건 스미스 머신 자체가 협응력 중 하나인 중심 잡기를 도와주고 있었기 때문이야. 이처럼 협응력이 발달하면 결국 무게를 치는 데에도 좀 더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수행이 가능해져. 대부분의 운동은 헬스처럼 고립이 아니라 협응력이 중요하기도 하고.
하긴 축구하는데 다리만 고립해서 하진 않으니까요. 듣다 보니까 데드가 마려워요, 형. 이 좋은 걸 모르고 했었다니.
이런 장점들이 있지만 데드리프트는 보통 최대 무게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운동보다 더 큰 수준의 중추 피로를 유발할 수 있어. 때문에 몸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면서 주에 1, 2회 정도를 하는 게 좋아. 데드는 부상 위험도 크니까 이 점도 명심하렴.
네, 형. 빨리 제 엉덩이에 점진적 과부하를 주고 싶어요.
맞아. 근비대는 결국 점진적 과부하가 필요하므로 스트렝스 훈련도 중간중간 필요한 거지.
히, 형, 저는 이만 데드하러 가볼게요.
그래, 전완근 펌핑시키지 말고 잘하고 와. 나도 간만에 한번 들어볼까?